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드디어 괴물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오전 나이키의 팬텀6가 국내 정식 출시됐는데요. 저희는 아침 일찍 soccer 매장으로 달려가 직접 구매해왔습니다. 그럼 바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special edition으로 먼저 출시된 나이키 팬텀 6 엘리트 AG입니다. 반가운 점은 low cut 버전이 AG outsole로 출시되었다는 점인데요. 저희는 AG 버전을 먼저 구매해봤습니다. 이번 팬텀 6는 정확함에 집착하는 선수들을 위한 축구화라는 컨셉으로 등장했습니다. 팬텀 GX2가 피니시의 감각을 제공했다면 팬텀 6는 의도를 담은 피니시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그에 맞는 나이키의 최신 기술도 여러가지 적용되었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민트, 오렌지, 블랙 컬러 조합에 크롬 포인트가 들어간 special edition인데요. Cybertic하면서도 과감한 감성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뒤꿈치 옆에 swoosh 로고는 보기엔 멋있지만 손으로 만져보면 조금 따가운 편입니다. 축구화를 신고 벗을 때 손으로 잡으면 살짝 신경 쓰일 수도 있겠네요. 자, 이제 upper입니다. 이번 모델에는 Tuned Gripknit라는 새로운 grip knit가 적용되었습니다. 돌기처럼 튀어나온 입체적인 라인 텍스처가 toe box부터 instep까지 넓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공과의 접점을 넓혀주고 특히 물기가 있는 상황에서도 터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설계라고 합니다. Tuned Gripknit의 표면은 전작과 비슷하게 뻑뻑한 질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라인 텍스처가 전작보다 훨씬 더 강하게 튀어나온 것이 인상적입니다. Upper 전체는 여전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오렌지 컬러 포인트 부분은 시각적 포인트 외에 촉감이나 기능적으로는 특별한 차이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팬텀 6는 나이키가 약 10년 만에 새롭게 설계한 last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즉, 지난 10년간의 나이키 축구화들과 족형이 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코는 3mm 짧아졌고 toe box 높이는 1mm 높아졌으며 이러한 변화는 착용 시 발에 더 자연스럽게 맞는 fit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발가락을 더 자연스럽게 감싸는 fit이 공과의 접점을 극대화해준다고 나이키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직접 착용해보고 실착 리뷰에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Low cut 모델 기준으로는 얇은 니트 tongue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존 나이키의 플라이니트 tongue과 동일한 느낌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의 면적을 넓히기 위해 끈 설계는 바깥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발목은 짧은 플라이니트 소재로 감싸고 있고 내부에는 푹신한 쿠션이 들어있습니다. 쿠션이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하네요. 뒤꿈치 부분은 내장형 heel cup으로 제작됐습니다. 뒤꿈치 높이가 높아 보이진 않는데요. 직접 신어본 후에 뒤꿈치를 잘 잡아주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인솔입니다. 인솔은 진짜 기본 인솔이네요. 쿠션감은 없는 수준이고 윗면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AG outsole을 보겠습니다. 이번 팬텀 6에는 새롭게 설계된 AG outsole이 적용됐는데요. 기본적인 stud 배열과 모양은 전작과 비슷하지만 앞쪽에 작은 stud가 한 개 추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전작에서 제기되었던 AG outsole의 내구성 문제가 이번에는 어떻게 개선되었을지 궁금한데요. 이 부분도 일정 기간 착용한 뒤 별도의 내구성 리뷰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무게입니다. 팬텀 6 엘리트 AG의 270mm 기준 무게는 약 189g입니다. 이 정도면 가벼운 축구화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팬텀 6 엘리트 AG를 살펴보았습니다. 전작인 팬텀 GX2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면서도 전혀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실제 경기와 훈련에서 착용해본 후 더 깊이 있는 실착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팬텀 6 실착 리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올댓부츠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